궁금쟁이 봄봄이와 함께하는 탐탐! 안녕하세요. 봄봄 선생님 김은지입니다. 봄봄탐탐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죠? 그럼 지금부터 탐구교구를 만들고 활용하는 법, 그리고 탐구원리 중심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단계 십 호 탐구 그림책은 산타 할아버지는 무얼 하실까입니다. 탐구 그림책을 전체 읽기와 부분 읽기 형식으로 총 사 회 읽어주시면 됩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기 위해 일 년 내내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사계절 모습 비교하기, 겨울철 날씨 알아보기, 눈썰매 속도와 기울기 비교하기, 펭귄의 특징 알아보기에 대한 탐색 활동을 합니다. 또한 키즈디딤돌 홈페이지 교수학습 자료에서 부가자료들을 미리 출력하셔서 사용해 주세요. 첫째 주 탐구 활동은 사계절 병풍을 만들어 보는 활동이에요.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은 흰색 면 위에 사계절의 모습을 그려보고 낱말을 따라 써봅니다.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모습은 각각 어떻게 다른지 확인해 보세요. 내가 그린 병풍판이 위로 오게 놓고 앞면과 뒷면에 각각 경첩 붙임딱지 붙이는 곳 표시가 있는 곳에 붙여서 병풍판을 연결해 봅니다. 완성한 병풍은 어떤 모양인가요? 사계절 병풍의 앞면과 뒷면을 감상해 보세요. 내가 그린 그림과 실제 사계절 사진은 어떻게 다른가요? 첫째 주 탐구 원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구는 일 년에 한 번씩 태양의 주위를 도는 공전과 지구 스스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자전운동을 합니다. 태양과 만나는 위치에 따라 태양의 남중고도와 일조 시간이 달라져서 다양한 계절이 만들어집니다. 우리나라는 지구의 북반구 중간 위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비해 사계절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봄에는 기온이 따뜻해지고 여름이 되면 무더워지기 시작하면서 장마철이 됩니다. 또 가을이 되면 화창한 날씨로 바뀌면서 단풍이 들기 시작하고 겨울이 되면 강추위가 몰려오고 눈이 내립니다.
둘째 주 탐구 활동은 날씨 퍼즐을 맞춰보는 활동이에요. 날씨 퍼즐 조각은 총 몇 개인가요? 각각의 퍼즐은 어떤 모양인가요? 날씨 퍼즐을 모두 맞추고 겨울 날씨에 대해 이야기해 봅니다. 이번에는 퍼즐을 모두 뒤집은 후 글자를 보고 맞춰보세요. 퍼즐을 맞출 때 무엇을 보고 맞췄나요? 완성한 퍼즐에 적힌 글자를 따라 읽어봅니다. 둘째 주 탐구 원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날씨는 일정한 장소와 시각에서 기상의 종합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말로서 일기라고 합니다. 날씨는 덥거나 춥거나 흐리거나 하는 등의 모든 현상을 뜻합니다. 날씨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해를 주기도 하는데요. 농촌에서는 비나 우박 등에 의해 농작물의 수확량이 달라지며 어촌에서는 태풍이나 바람 등에 의해 어획량이 달라집니다. 셋째 주 탐구 활동은 눈썰매 게임 세트를 만들고 놀이해보는 활동이에요. 접는 선을 따라 눈썰매와 눈썰매 지지대를 접습니다. 그리고 눈썰매는 셀로판 테이프로 붙이고 눈썰매 지지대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 완성합니다. 눈썰매 지지대의 구멍에 눈썰매판을 걸어 놓으세요. 눈썰매판 위에 눈썰매를 올려놓고 눈썰매가 내려가는 동안 수를 세며 속도를 관찰해 봅니다. 눈썰매판의 기울기를 조절해가며 눈썰매의 속도를 비교해 보세요. 눈썰매 지지대에 적힌 숫자 중 어느 숫자의 구멍에 눈썰매판을 걸면 눈썰매가 가장 빨리 내려가게 될까요? 셋째 주 탐구 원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눈썰매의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눈썰매와 눈 사이의 마찰을 줄이는 방법과 경사도의 기울기를 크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는 눈 표면이 매끄럽고 눈썰매의 바닥면이 매끈해야 합니다. 또한 경사도의 기울기를 크게 할수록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넷째 주 탐구 활동은 펭귄 게임 세트를 가지고 놀이해보는 활동이에요. 얼음판에 있는 장애물을 뜯은 후 접어서 세웁니다.
그리고 펭귄 다리 사이 구멍에 빨대를 끼워 넣으세요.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로 펭귄과 빨대를 고정시킵니다. 얼음판의 출발하는 곳에 펭귄과 알을 올려놓은 후 빨대로 바람을 불어 알을 도착하는 곳까지 안전하게 운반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알을 빠르고 안전하게 옮길 수 있을까요? 넷째 주 탐구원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펭귄은 하늘을 날지는 못하지만 물속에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유선형의 몸과 물갈퀴를 가지고 있으며 펭귄의 깃털은 방수성이 뛰어나고 피부와 근육 사이에는 지방층이 발달해 있어서 추위에 강합니다. 추운 남극에 사는 펭귄은 알을 땅이 아닌 발 위에 올려놓고 부화시킵니다. 왜냐하면 남극은 기온이 매우 낮아서 땅에 알이 떨어지자마자 얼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각 주차별 탐구활동 후에는 탐탐 놀이책으로 수업을 마무리해 주세요. 수업이 끝난 후에는 탐구교구를 집으로 가져가 부모님과 함께 해볼 수 있는 활동도 안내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다음 십일 호 수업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